좋다 좋다 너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찐이? 뭐야 이거? 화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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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뭐야 우리 도와주는데? 화나정?
꼬친이 여봐요정, 꼬친이 여봐요정.
아 꼬찐이 어바야? 카운터 감았어.
꼬친이 발 밟을게요.
꼬찐이부터. 화나정 누구야? 화나정 누구야?
모르겠어요. <laughs>
돌렸어. 디스 디스 짜라고 쿠크로 조 도망가.
네, 디스! 아,
오른쪽 구임지.
잠깐만!
빤쭈 갈게.
예!
빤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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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 게일 들어왔다.
없어요?
아니야 빤쭈 빤쭈 디스.
어디 있어요, 어디?
아 일단 날렸어 내가. 야 못 마는 대로 가자. 화나정 조심해. 아 다 죽네 씨벌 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생각 좀 하자. 화나정이 다솜이라고? 화나정 캐릭이? 진짜야? 다솜이가 그렇게 렙이 높았어? 요정 랭킹 일 등을 할 정도로? 아니지. 저 형님들도 저 그냥 놀라고 오는 건데 지금은 굳이 뭐 고층 고층 가가지고 그럴 필요가 없지. 드슬 변신이 아닌 거 보니까 아닌 거 같은데 형들? 화나정? 화나정 파티 줘봐봐. 야 다솜아. 아 마지막에 안 썼어. 걸렸어. 드슬고. 다솜아 드슬 변신해. 걸렸은게. 뭘 보안 친다고 거기서 오엠 변신 주잡 싸고 있어. 보면 보이지. 어? 아이디 바뀐 거 보니까 린드, 아 린드랜다. 판도라 칠섭에 박다솜이라는 아이디가 있었나봐.
진짜.
지가, 지가 만들었겠지 그거. 있, 있었겠어 설마. 자 다솜아 너는 몸빵이 되니까 파티 받고. 야 이 층 셋이 조인. 이 층 셋이 조인. 뛰어 뛰어 뛰어. 프로답게 행동한다. 자 갑자기 악마 한번 돌릴까? 아 갑자기 몸빵 한번 해라 구임지.
악마 좋죠, 악마 좋죠.
악마 Go!
네.
지금 디스! 어디가! 잘했어. 뛰어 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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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뛰어 또 뛰어. 얌캐릭 한번 마우스 올려. 얌캐릭 얌캐릭 준비만 Go!
네. 네. 네.
지금 go! 아씨 나 습관적으로 이거 방패 차는 거 습관 버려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턴 못 찍었어. 그렇지 잘했어. 간다! 디스! 그렇지 쩔었어!
디스!
어 소나비
갑자기 보내, 갑자기 보내. 와, 턴!
갑자기 오케이. 쿠쿠로 죽었다. 이거는 보였다. 쟤! 쟤! 쪼 잠깐 몸빵 준비. 지금.
네. 지금. 안 돼요?
아 턴픽이야.
턴 안 돼요?
빠져. 턴픽이면 빠져. 어 창술 방심 많이 하고 있다.
아, 이거 잡는 중.
자 지금 지금 잠깐 몸빵 해도 돼.
예, 여기 코너에서, 코너에서, 코너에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가자. 디스!
디스! 디스!
좋았다!
마무리!
리 이거다! 자 왼쪽 일곱 시에 뉴н 한번 봐봐. 뉴н 멀리. 아니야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못 쫓아오고 있어. 자 악마 악마 아름답다.
자, 턴 돌면 가요. 이거 두 명 붙어서.
악마 악마 Go!
거기 들어가면 막혀있어.
됐어요?
승부 봐야 돼. 악마 디스만! 뒤돌아서 디스만! 그렇지!
볼게요, 저! 헤드!
예뻤다. 잘했어. 나와!
아, 죽었어요.
아유! 잘했어. 괜찮아.
죽었던.
이건 이 정도면 훌륭해. 자, 화나정! 뭘로 불러줄까? 다솜이로 불러줄까? 화나정으로 불러줄까? 입구로 와. 디코 들어와라. 게임하는 애가. 아, 이재훈의 방송 delay. 방송 보고 있네. 얘 방송 안하고. 방송 delay. 악마! 바로 트리플 디스! 쇼크 스턴! 에볼! 샷!
됐어!
잘했고. 구크로 잘하고 있고. 자, 뛰어. 소나비 한번 간다.
아기!
처리하춘 한번 잡아줘야지. 소나비! 몸빵 한번 해!
네, 전화 봤어요.
몸빵 한번 해!
봤어요. 몸빵 한번 할게요.
몸빵 한번 해! 간다! 턴이 안 돌아!
몸빵 한번 하는 중.
몸빵 그만해! 백!
몸빵 그만할게요.
백! 아니, 백을 하라고!
죽었어요? 아, 예, 몸빵 하면 죽, 죽을 것 같은데.
창술! 아니야, 이거는 괜찮아. 형이 있잖아.
예, 갔어요, 저 갔어요!
아, 안 되는구나. 다음부터는 안 시킬게. 오케이, 확인.
이렇게 왔어요.
화나정 왜 이렇게 신나 보이냐? 드슬 변신해, 화나정!
마비.
화나정! 드슬 변신! 화나정 어차피 다소만 넌지 걸렸어! 가자!
M 풀입니다.
그래, 가자! 뉴 열한 시!
아, 그렇지, 가자!
안녕하세요.
어, 전투 가자.
안녕하세요.
네, 가자.
이 층 고. 자, 오자마자 바로 십 조. 오자마자 바로 십 조 한번 갈게. 스턴 들어간다.
아!
화나정, 화나정 빠지고, 빠지고, 한번 쭉 빠져. 힐 줘, 힐 줘.
하나 커버 좀, 하나 좀 커버 좀, 커버 좀.
잘했고, 빠지지, 뭐, 그 정도에. 자, 오케이. 다치 캐릭, 다치 캐릭 디스에 약하다. 마법, 마, 난사! 마법 난사!
들어갔어요.
다일이야! 디스!
스파이크, 스파이크, 가자!
그렇지, 저렇지! 자, 일곱 시에 하늘지원군 캐릭 갑자기 방, 갑자기 바꿔서. 고!
오늘 거 봤어요?
게일 좋고!
짧았다, 짧았다, 짧았다.
좋고, 좋고!
바비.
저기 지금 하늘지원군 형님도 다솜이 같은 빠따 맞아본 적이 없어, 지금.
악마.
당황했네, 게일. 활 쏘는 여자 일곱 시 봐봐. 일곱 시 활 쏘는 여자. 활 쏘는 여자, 게일 요정 왔어.
네.
게일 요정 왔어. 활 쏘는 여잔가봐. 다솜아. 여자의 적은 여자다. 여자는 관리해줘. 자, 세 시에 악마 한번 이번에 쪼여볼까?
저,
악마? 구임치 쪼이는 거.
네, 악마 한번, 악마 봤어요?
스턴 들어간다. 길, 길, 길. 길. 근데 몹부터 잡아, 그냥.
오빠 몸을 잡고 들어오세요.
목 잡고 형님 들어오세요.
어, 지금 몹 치고 있어.
으.
버렸어.
커버해줄게. 아.
왜 저래? 스턴도 안 들어갔는데. <laughs>
아니, 오빠 빨리 들어올 줄 알았어.
아이, 몹이 많잖여. 자, 일곱 시 보면은, 지금 다솜아 일곱 시에 마귀 보이냐, 마귀?
마귀. 마귀 발사인 것 같은데? 네, 봤어. 퍼그, 퍼그.
간다. 지금 들어갈 거야, 마귀. 스턴 들어갈 거야. 치지마.
네, 기다릴게요.
어, 잘했고.
어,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줘야 돼.
하늘지원군.
잠깐만.
하늘지원군.
예.
잠깐 나와.
구크로 배려했다 오고.
커버죠.
하늘지원군 나중에 진짜 안 되겠다. 세다. 아니야, 가능하겠다.
하늘 좀 오케이, 오케이.
게일만 있으면 돌았어. 트리플 잘했고.
아이!
어이, 좋았어. 태건 캐릭 마우스만 올리고.
네.
딜이야.
올려놨어요.
지금 꼭!
올려놨어요. 스파이크.
턴픽이야. 바로 날릴 수 있어. 그래도 노뮨이야. 아, 히롤로 돌아간다. 자크 좋았고.
네, 다이, 다이, 다이.
뛰어. 한시로 뛰고. 가다가 아사트 한번 찍자.
누구 잡을 거야?
아사트. 아사트 여섯 시 보여? 잠깐 몸빵 해도 될 것 같아. 고! 다이 쩔었고 앞뒤로 빠지고.
<laughs> 다치기.
누구 누구 다찌? 다찌? 오케이.
던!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저거.
갔다! 갔다! 쩔었어? 자, 이거 영어 보이지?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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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네.
Go! 트리플! 다소만 너의 빠따로! 빠따로 샷! 쩔었고! 어, 다코 하러 오는 거 많이 죽였다는 거지.
많이 죽였다는 소리지.
그렇지. 야, 능수로야.
이거 아이템 블랙이 하나도 안 돼.
너는 왜 카오가 아니냐, 아까 전에. 중립인 척 많이 때리더만, 얘. 정신 못 차리고. 호랑이 지금 포구 괜찮아.
포그 잡는 중, 포그 잡는 중.
이거 포구 괜찮아. 활질 멈추고 애벌만 써주고 포구. 안 잡히냐? 안 잡히면 그냥 가자.
포그 잡는 중, 포그 픽.
무당스턴 갈게. 픽이야. 게일로크 날리자. 빨리. 오, 나 셋이 뛰어. 셋이 뛰어. 흥분하지 말고 셋이 뛰어. 알 죽였어.
이씨, 죽였어요.
샷. 디스 샷. 다찌. 다찌 게일. 가, 다찌가 들어갔지.
같이
Go! 턴픽. 그냥 날려. 다이를 못 버텨. 두 명 있으면 절대 못 버텨. 샷! 쩔었고. 한시.
아이.
한 번에 가자. 활 쏘는 여자. 활 쏘는 여자. 일곱 시에 간다. Go! 쩔었고. 빨간 데스. 창술.
네.
Go! 아, 턴픽. 쩔었고. 열두 시로, 열두 시로 그대로 결 따라가자.
아이.
여기서 조인 보자마자 여섯 시에 광역지지 바로 go! 쩔었고. 빠지고.
음.
빠지고. 그리고 오늘 전투한 다이아 복급이 있지. 어, 그거는 다 각자 하는 거야. 기대하지마. 누가 스파이크를 이렇게 열심히 쏘는 거야? 스타킹. 스타킹 한번 가자. Go! 스타킹 go! 다이 좋고.
이.
자, 만만 투척. 투척 준비 한번 하자. 투척. 다소만 가꿨다. 다소만. 그래서 칠 반지가 필요한 거야, 리니지에서. 벗어나. 노무라 아홉 시에 노무라. 노무라. 쩔었어.
뭐 있어요?
쩔었어. 쩔었어. 예뻤어. 이제 법사 왔어. 이건 머리끄댕이만. 오케이. 디스. 디스 쏴. 그냥 이건 쏴.
예.
쩔었고. 열두 시로 빠지고. 마귀. 마귀.
마기 봤어요? 봤어요? 나 포그.
턴 돌면 간다. 돌았다. 트리플 예쁘게 쏘고. 아름답게. 좋았고. 슈퍼맨 한번 보자.
어, 나 포그 봤네.
슈퍼맨. 법사다.
내가 또 다시 올게요.
투법사야. 카운터만 가면 돼. 투법사야. 슈퍼맨. 트리플 예쁘게 한번 날려주고. 까베 스타킹으로 바꿀게. 다솜아 이건 빠지자. 이건 피 좀 채워. 만피 채우고 가자. 아, 이 서버 너무 아쉽다. 다솜아 이 서버 재밌지? 아니 근데 이 형님들 지금 최대한 그냥 어느 정도만 보여주는, 어바 빼고 어바 빼고 하고 동맹들도 많이 안 오고 하다못해 지금 오만탐이나 뭐 이런 건 아예 보이지도 않으니까. 아, 진짜 조용히만 왔어도 이거 우리 여러분들 다 오면은 딱 여기서 다음 서버 이전 때까지 재밌게 노는 건데.